유튜브 친구들 안녕, 무빙형이에요. 자, 개발자 노트가 굉장히 이른 시간에 나왔습니다. 4시 56분에 나왔는데요. 자, 지크와 이제 블랙로즈의 리메이크, 오랜만에 이제 일반형 리메이크가 나온 것 같네요. 이번 주는 요걸로 이제 때우지 않을까 싶고요. 지크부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업데이트 확정안이 아니고요. 네, 변동될 수도 있습니다. 먼저 지크 가볼게요. 지크는 각성입니다. 각성 지크. 자, 잘 안 보이네요. 자, 나만 믿어. 자신이 받는 피해 40% 경감시키며 모든 스킬 공격에 치명타가 적용. 스킬 공격입니다. 모든 스킬 공격. 추가적으로 강자 레이드에서 자신의 공격력이 150% 상승. 매 공격 시 자신의 스킬 쿨 타임 10초 감소. 자, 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강자 레이드 딜러로 나온 것 같아요. 예, 밤 없는 분들을 위해서. 또 이제 또 신규 분들은 없거든요. 그 다음 부셔버려. 적군 한 명에게 공격력이 300% 물리 피해. 50 스킬 강하면은 각성 게이지 50% 감소. 그리고 2턴간 대상의 공격력이 300% 중독 피해. 아, 중독 피해 상당히 좋거든요. 야, 디버프가 걸리는 곳에서 특히나 강자 레이드는 걸리는데 중독 걸면은 공격력이랑 마음력 이런 부분들도 약해지기 때문에 상당히 좀 수월할 것 같은데요. 자, 그 다음 봉인 해제 한 명에게 공격력이 500% 물리 피해. 추가적으로 대상의 방어력을 무시하고 관통효과 적용 이렇게 있고요. 46 스킬 강화로는 600%네요. 600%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쿨 타임이 일단 60, 60으로 완벽한 딜러로 나왔습니다. 밤을 대체할 수 있을 딜러로 나온 것 같은데, 광기의 마검 각성 스킬 한 번밖에 못 쓰는 것 같고 한 명에게 1500%. 야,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와 급소 공격까지 있습니다. 오, 자, 관통이 이렇게 있고 급소 공격까지. 그리고 쿨 타임이 작고 매 공격 시 쿨 타임이 10초 감소. 이거 어마어마한 거거든요. 네, 이제 강자 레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쪽에서 반격해줘서 이렇게 쿨 타임 감소하는 레이첼 있긴 한데요. 공격 시 자신이 공격에서도 쿨 타임이 감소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좋아 보입니다. 자, 3호도 바뀌겠죠? 1호분 쿨감, 2호분 반격, 3호분 자신의 공격력 10회 동안 100% 증폭. 요거 벨리카가 이제 장착이 되는 건데요. 그래요. 좀 <coughs> 괜찮아 보입니다. 네, 벨리카를 만약에 안 쓰면은 요걸 하고요. 벨리카 쓰면은 쿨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어떻게 될지 일단, 그리고 밤이랑 비교해서 얘가 더 좋을지는 사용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개수만 읽어봐서는 잘 감이 안 오는데, 네, 제가 나오는 대로 바로 리뷰를 한번 찍어서 유튜브에 바로 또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지크였고요.
자, 그 다음에 로즈입니다. 로즈는 육성이에요. 각성이 아닙니다. 자, 패시브 모든 피해 면역 3턴, 그 다음에 무한의 탑에서 아군 전체 치명타 데미지와 약공 데미지 올려주는 버퍼입니다. 자, 기존에 이제 레이디가 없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것도 이제 콜라보용이었는데 그거를 대체하기 위해서 로즈가 나온 것 같고요. 뭐 스킬은 뭐 굳이 뭐 볼 건 없는데, 네, 3번 입히고 3턴감 하나 있는 거는 조금 좋긴 합니다. 요거를 무탑에서 앞쪽에 턴갑을 해야 될 일이 또 있거든요. 그럴 때 한 번씩 스킬도 써주면서 그다음 면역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끔살하는 일도 거의 없을 것 같고, 레이디 대체용으로 로즈가 나왔습니다. 드디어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조금 내는 것 같은데 레이디 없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네, 상당히 좀 불만이 많았는데요. 자, 이렇게 일단은 밤을 대적할 만한 딜러, 강자리 딜러로 지크가 나왔고, 무한의 탑에서 레이디 대체로 로즈가 나왔다는 소식 알려드립니다. 유튜브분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요. 안녕.